지혜야.
엄마!
멀 때 넌 또 왔니?
안녕하세요.
어머, 저분은 누구셔?
아, 나 출연하는 프로젝트 패션왕 담당 연출 조 PD님.
안녕하세요, 어머님.
피디님 반가워요. <laughs> 저기 우리 지혜 잘 좀 부탁드려요. 저기 촬영하다 중간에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시고, 저기 제가 스태프들 간식이라든가 방청객 홍 이런 거 전문이거든요. <laughs>
<laughs> 엄마는. <laughs> 근데 어쩐 일이야? 공개 방송 가려고?
아, 가요 무대 보러 가실라고요? 누구? 태진아 팬이신가?
아니거든? 나 Taemin이 팬이거든?
헐, 대박.
오늘 연말 가요축제 시상식 있잖아. 분명히 내가 표를 신청했는데 현장에선 내 자리 없다지 뭐야.
그 프로 제 친구가 연출하는데 연락해볼까요? 자리 있나?
어머, 정말 그래도 돼요? 어머나 세상에. <laughs> 아유, 누구랑 다르게 정말 핸섬하고 스마트하고 센스 짱이시다. <laughs>
그러게. 조 PD님 능력자였네요?
어머.